유형 해결의 법칙 팔십팔 번 해설하겠습니다. 에프엑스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가 각각 큐엑스하고 알이다. 우리 요거를 보자마자 나눗셈의 항등식으로 식을 정리해주면 에프엑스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몫 문제에서 큐엑스라고 놓으라고 그랬고 나머지 알이라고 놓으라고 그랬으니까 그대로 놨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올 수 있죠? 이제 새로운 식 엑스에프엑스라는 녀석을 다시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차례대로 나열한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그럼 엑스에프엑스가 뭔지 궁금하네. 그지? 그래서 엑스에프엑스를 직접 만들기 위해서 에프엑스라는 녀석을 요 자리에다 그대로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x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큐엑스 더하기 알엑스까지가 에프엑스죠. 알엑스인데 여기서 괄호가 아니라 r 곱하기 x죠. 일 차식. 따라왔니 여기까지? 자, 그런데 이 녀석을 뭘로 나누라고 했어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어, 근데 식 안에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눈에 보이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자, 어디 있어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에 숨겨 있죠, 있었죠. 얘를 뭘로 묶어내면 돼요? 삼으로 묶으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이렇게 보이죠. 자, 일단 보이는 대로 그대로 써버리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묶어줬을 때 앞쪽에서 새로운 몫은 삼 엑스 곱하기 뭐가 만들어지고요? 큐엑스가 이렇게 묶이고요. 뒤쪽은요, 선생님 여전히 알엑스라고밖에 못 쓰겠는데요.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다항식 엑스에프엑스를 일 차식 초록색으로 박스 치고 있는 녀석으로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나눠주고 있죠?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 식 전체를, 자, 밑줄 긋고 있는 식 전체를 다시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눌 거란 얘기예요. 이걸 뭘로 나눈다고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눈다. 나눈다는 얘기는 자, 분모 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집어넣는다는 얘기와 같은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그럼 선생님이 나눗셈을 하는데 봐, 봐봐. 지금 엑스에프엑스라는 녀석이 파란색 차가운 하트와, 그죠? 차가운 동그라미 이렇게 두 개가 만났어요. 맞죠? 하트와 동그라미를 더한 두 개의 항인데 쟤를 통째로 뭘로 나눌 거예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는 요 빨간색 박스로 나눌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면 항이 위에 분자에 두 개가 있는데 이걸로 나눈다는 얘기는 분배 법칙에 의해서 앞쪽도 나누고 뒤쪽도 나눌 수 있잖아요. 그죠? 우리 이런 거 알죠? 삼 더하기 이를 칠로 나눠라 그러면 어떻게 분리가 가능해요? 칠분의 삼 더하기 칠분의 이. 이거는 앞에 거를 칠로 나눠준 거고 뒤에 있는 거는 이를 칠로 나눠준 거죠? 그러니까 하트를 빨간색 네모로 나눠주고 동그라미를 빨간색 네모로 나눠준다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눌 때 나누는 식을 이미 인수로 가지고 있는 항은 나누어 떨어지기 때문에 나머지가 안 생기는 곳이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하트하고 동그라미 중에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는 하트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는 부분이 되는 거죠. 맞습니까? 이쪽은 이렇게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는 거야. 나머지가 생겨 안 생겨? 안 생기죠. 그럼 뒤쪽을 나누었을 때는 일 차식은 여전히 일 차식으로 나눈다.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나눌 수 있어요. 일 차식은 일 차식으로 나눌 수 있는 같은 차수끼리는 어떨 때 못 나눠요? 차수가 낮은 식을 차수가 큰 식으로 나누면 못 나누는 거죠. 차수가 같은 식끼리 나눌 수가 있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실제로 엑스에프엑스라는 녀석을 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x 빼기 삼분의 일로 나누면 그때 앞쪽은 나머지가 안 생기는 항이고 뒤쪽은 새로운 몫과 나머지가 다시 구해져야 되는 항이구나. 알겠습니까? 그 새로운 몫과 나머지 구할 때 선생님이 장제법 쓰면 그냥 빠르다라고 얘기했어요. 이런 거. 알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눠버리자고요. 그럼 몫이 얼마가 돼요? R. 그럼 R 곱해주면요. 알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R이 생기죠. 위에서 아래를 빼면요. 삼분의 R. 야, 그렇다는 얘기는 요 동그라미 치고 있는 부분만 나눗셈의 항등식으로 바꿔보면 알엑스라는 녀석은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얼마고요? R이고요. 나머지가 얼마예요? 요렇게 풀어 쓸 수 있는 거죠. 요렇게 풀어 쓴 녀석을 원래의 제 자리로 돌려놓읍시다. 이렇게. 이해했어요? 자, 그렇다면은 이제 엑스에프엑스라고 하는 녀석은 다시 한번 썼을 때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눈 앞쪽은 삼 엑스 곱하기 큐엑스라는 몫이 생기고 나누어 떨어졌고 뒤쪽은 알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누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눴을 때 새로운 몫이 뭐가 되고 알이 되고 나머지가 얼마가 되고 삼분의 알이 되고 맞습니까? 그러면 식 전체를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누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박스 친 녀석을 공통인수로 앞쪽으로 묶어낼 수 있죠? 그러면 밑줄 그는 애들끼리 하나로 합쳐져서 삼 엑스 큐엑스 더하기 알이 묶이고 뒤에 상수 삼분의 알만 이렇게 남겨놓을 수 있죠? 자, 그러니까 엑스에프엑스라는 녀석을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새로운 몫이 나왔고 일 차식으로 나누었기 때문에 그때 나머지가 차수가 상수항이 된 거죠. 이해됩니까?
예, 차수가 나누는 식 일 차식보다 작아져야 되기 때문에 얻어진 삼분의 r이 바로 최종적인 나머지가 되더라. 그럼 이 문제의 답을 여기서 보기 중에서 골라보면 어떻습니까? 몫은 삼 엑스 큐엑스 더하기 r이고 나머지는 삼분의 r로 표현된 게 몇 번에 있어요? 사 번에 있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왕별 하나 해놓으시고요. 자, 요런 스타일의 문제 반드시 출제되는 문제. 빨간색으로 왕별 해놓고 무슨 문제? 출제 예상 문제. 자, 우리가 다항식을 너무 나무만 보지 말고 전체적인 윤곽, 숲을 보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숲을 보게 되면 크게 하트와 동그라미의 두 개 항의 합이라고 볼 수 있는데 하트 안에 이미 나누는 식 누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엑스에프엑스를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눠주면 하트 쪽에서 나머지가 생겨요, 안 생겨요? 나누어 떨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안 생겨요. 나머지는 어디서만 생겨요? 알엑스에서만 나머지가 생긴다. 그 직접 나머지를 구하고 몫도 구하려면 어, 장제법을 이용해서 직접 나눗셈을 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한다. 알겠습니까? 네. 천천히 정리하세요.